네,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이렇게 영상 녹화를 키게 된 이유는 이번에 3.4 버전으로 업데이트가 되면서 AS 캐릭터들을 좀 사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 같은 경우는 AS 블레이드 후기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먼저 간단하게 선요약부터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S 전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행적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이상하게 계수가 특이하게 잡혀있는 캐릭터였습니다. 블레이드는 원래도 체퍼가 메인인 딜러는 맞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이제 계수들을 보시면 알겠지만 공격력도 같이 들고 있는 체퍼 딜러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공계수는 일단 부수적인 상황이었고 어차피 체퍼가 메인 딜러였기 때문에 결국 체퍼 위주로 세팅을 해서 사용한 최초의 체퍼 딜러기는 합니다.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이전 9버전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이도저도 아닌 캐릭터로 봐도 이상할 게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왜냐하면 어차피 공격력은 전혀 챙기지 않는 캐릭터다 보니까 요 낮은 수준의 공격력 계수에다가 어차피 공격력을 안 챙겨서 낮은 수치인 공격력을 생각을 하면은 요 공계수라는 부분에서의 메리트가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결국 이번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AS를 받게 되면서 온전히 체퍼 계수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완전한 체퍼 딜러화가 됐다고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와는 다르게 강화 상태로 바꾸게 되면은 블레이드의 계수가 완전하게 체퍼 딜러로 바뀌게 됩니다. 공계수가 완전히 사라지고요. 그리고 현재는 체퍼 딜러들이 사용을 할 만한 파츠들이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블레이드의 딜이 상당 부분 증가하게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모든 계수의 체퍼화로 인한 딜 상승, 그리고 체퍼 파츠로도 쓰일 수 있는 썬데이 트립 히아킨의 출시로 인해서 이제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면 3버전급 딜러라고 봐도 될 정도로 무방한 그런 딜러로 생각을 해주셔도 됩니다. 더해서 9 블레이드와 현재 AS 블레이드는 가장 큰 장점이 유물 세팅 차이가 변함이 없어서 유물 세팅을 바꿀 필요 없이 즉시 투입이 가능하다는 점에 있어요.
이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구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이상하게 공계수가 있었다 뿐이지 어차피 결국 메인은 체퍼 계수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과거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어차피 체퍼 세팅을 위해서 장수 4세트 그리고 무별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현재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아예 체퍼 계수로만 딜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장수 4세트 거기다가 무별 아니면 습골지 이런 식으로 껴주시면 됩니다. 그나마 장신구만 무별에서 습골지로 고점이 바뀌었다 정도일 뿐이지, 예를 들어서 내가 어차피 무별 충분히 좋은 거 가지고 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굳이 습골지로 바꿀 필요는 없어요. 무별 그대로 사용을 해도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부분을 생각을 했을 때 구버전 블레이드나 현 블레이드나 어차피 유물 세팅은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유물 변경 없이도 바로 즉시 투입 가능한 그런 딜러가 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선요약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상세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원래 최초에도 체퍼 딜러로 출시가 되었고 혼자서 체력을 깎고 혼자서 자일도 하고 혼자서 컨텐츠 도는 그런 성능이었던 만큼 충분히 사기적인 딜러였었던 건 맞습니다. 하지만 그런 블레이드 기준에서 봤을 때도 이상할 정도로 특이했던 점이 왜 있는지 모를 요 의문의 공격력 계수들이 있습니다. 체퍼 계수가 메인인 거는 알겠는데 왜 같이 의문에 있는 공격력 계수를 가지고 있었던 건지 따지고 보면은 하이퍼 계수 딜러였어요. 공격력 계수도 쓰고 체퍼 계수도 같이 쓰는 짬뽕 계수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타는 공계수였고 강화평타와 추공 그리고 필살기들 모두 다 공격력 계수와 체퍼 계수의 짬뽕을 가지고 있는 이상한 혼합 계수를 들고 있었기 때문에 왜 그 당시 블레이드한테 이런 식의 계수를 가지게 된 것인지 의문이 들 정도로 당시부터도 블레이드 계수는 이상한 상황이긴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차피 당시 기준에서 봤을 때는 5성 딜러면은 어딜 가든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었고 사기적인 성능을 자랑하던 시기이기도 하고 적들의 스펙이 그렇게까지 높지 않았던 시점이었기도 하고 이런저런 이유를 들어서 어차피 그냥 체퍼 위주로 세팅을 해서 사용을 해도 큰 문제가 없었고 공계수 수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알겠지만 진짜 낮아요. 있으나 마나한 수치예요. 공격력의 41% 뭐 이런 식으로 계수 자체도 그냥 의미 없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들은 당시 요 공격력 계수 짬뽕 블레이드를 그렇게까지 크게 신경을 쓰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블레이드라는 캐릭터가 점차 인플레이션에 밀리게 되고 체퍼 딜러용 파츠가 밀출시되는 상황, 그리고 낮은 공계수로 인해서 그 당시에 공퍼 계수 위주로 이득을 줬던 화합들이나 파츠들 시점에서 봤을 때는 블레이드는 그 화합들과의 시너지 효과도 솔직히 말하면 그렇게까지 받지는 못했기 때문에 결국 블레이드는 딜러가 아니다라는 밈이 생길 정도로 블레이드의 위상은 추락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번에 AS를 받게 되면서 블레이드는 온전히 체퍼 기반 계수 딜러로 탈바꿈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경미했던 의문의 공계수들이 모두 싹 다 쳐져 버렸어요. 다 버려졌습니다. 이제 블레이드는 순수 체퍼 계수 딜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이미 충분한 딜 상승을 볼 수 있고요. 거기에 더해서 당시에는 이제 출시 당시, 블레이드가 출시됐던 당시에는 체퍼 파츠들이 솔직히 말하면 없었습니다. 왜냐면 유일하게 체퍼 딜러가 블레이드였는데 나머지 캐릭터들은 모두 죄다 공퍼 계수 위주로 이제 출시가 되었기 때문에 당시에는 체퍼 계수 화합이나 파츠들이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썬데이도 있고 트리비도 있고 히아킨도 있고 이런 식으로 체퍼 딜러들이 잘 사용을 할 수 있는 파츠가 이미 출시된 상황이기 때문에 완전한 체퍼 계수화에 따른 딜 상승, 거기다가 파츠들이 온전하게 사용할 수 있게 되면서 오는 딜 상승의 시너지가 더해지면서 현재 AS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3버적금 딜러로 봐도 될 정도로 큰 이득을 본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파츠에 대해서 좀 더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리자면, 기존 풍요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블레이드 출시 당시 풍요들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하자면 거의 공계수 버프는 있었습니다. 나찰도 공퍼 계수 버프가 있고 곽향도 공퍼 계수 버프가 있는데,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공계수가 의미가 없는 수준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요 풍요들이 공퍼 계수는 줘도 체퍼 버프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히아킨이 출시되고 나서 얻을 수 있는 채뻥으로 인한 딜 상승이 상당하게 올라간 상황이고요.
그리고 보통 기존 화합들 같은 경우는 주로 공퍼 딜러들에게 맞게 설계가 되어 있었습니다. 로빈이 그랬고 스파클이 그랬습니다. 공퍼 버프 줍니다. 하지만 블레이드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공 개수가 의미가 없을 정도로 낮은 수치였기 때문에 그런 화합들을 받는다고 해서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전혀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출시된 썬데이나 트리비 같은 캐릭터들은 공퍼든 체퍼든 가리지 않고 사용 가능한 캐릭터이기 때문에 시너지가 상당하게 증가해왔고, 그렇기 때문에 온전한 성능 그리고 온전한 파츠를 받게 되면서 블레이드의 딜 상승이 엄청나게 올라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심지어 이제 지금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픽둘에서도 출현을 하는 그런 캐릭터이기 때문에 픽둘 중에 만약에 블레이드를 먹게 됐다면 솔직히 말하면 이득이라고 봐도 될 정도로 상당한 성능을 가진 캐릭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블레이드 AS의 가장 큰 장점 같은 경우는 구버전 블레이드에 비해서 유물 세팅이 달라진 게 없기 때문에 가지고만 있었다면 바로 실전 투입이 가능하다는 점에 있어요. 이제 구 블레이드가 제가 하이퍼 계수 딜러였음에도 불구하고 공계수 쪽은 솔직히 말하면 의미가 없는 수준이었기 때문에 그냥 장수 세트 끼고 체퍼 계수 세팅을 해서 그런 식으로 체퍼를 올리는 식으로 유물을 세팅을 했고요. AS 블레이드 같은 경우는 온전히 체퍼 딜러가 되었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장수 4세트 껴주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블레이드가 AS가 됐다고 해서 세팅을 바꿀 필요가 전혀 없어요. 그리고 이제 장신구 같은 경우도 이제 강평 딜러라서 그렇지 평타 딜을 올려주는 무별을 주로 사용을 했습니다. 9버전 같은 경우는. 하지만 이제는 습골지가 나왔기 때문에 고점 기준에서 봤을 때는 당연하게도 습골지가 고점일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하지만 내가 만약에 이 무별을 사용하는데 무별 장신구에 이미 좋은 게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 굳이 바꿀 필요가 없을 정도로 차이가 크지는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내가 블레이드를 사용하는 데 있어서 굳이 고점을 보겠다라고 하면 습골지를 들어가야 되는 게 맞지만, 그게 아니다라고 하면은 솔직히 말하면 습골지를 않게도 사용 가능한 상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그냥 블레이드 있으신 분들은 바로 실전 투입이 가능할 정도로 AS를 잘 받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